구강 건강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 건강한 구강은 올바른 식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치아가 건강하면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소화를 돕고 영양소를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기적인 구강관리와 칫솔질은 충치를 예방하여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게 합니다. 세 번째, 치아는 구강 건강은 사회적 자신감과 인상에 중요합니다. 치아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을 씹는 소리가 들리나요? 치아가 없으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치아는 입안에 들어온 음식물을 잘게 씹고 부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물을 꼭꼭 씹어 먹어야 소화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치아는 정확한 발음을 내게 해줍니다. 치아가 빠지면 사이로 바람이 새어나가서 발음이 불분명해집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사진에 미소가 더 예뻐 보이나요? 희고 가지런한 치아가 있는 오른쪽 사진에 미소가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이렇듯 희고 가지런한 치아는 사람의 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치아는 모양과 역할에 따라 앞니, 송곳니, 어금니로 구분됩니다. 라면을 맛있게 먹는 소리가 들리죠? 면을 자를 수 있는 치아는 앞니, 송곳니, 어금니 중에 무엇일까요?
정답은 앞니입니다.
앞니는 가위처럼 음식을 자르는 역할을 합니다. 바삭한 치킨을 먹는 소리네요. 치킨이나 갈비찜같이 질긴 음식을 뜯을 때 사용하는 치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송곳니입니다.
송곳니는 질긴 음식을 찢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맷돌은 곡물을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요. 맷돌처럼 음식물을 잘게 갈아주는 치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어금니입니다.
어금니는 음식물 덩어리를 잘게 갈아주고 부숴줍니다. 이번에는 치아의 구조에 대해 알아볼게요. 치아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법랑질은 음식물을 씹을 수 있도록 단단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치아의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상아질은 치아 외부의 자극이나 감각을 전달하는 기능을 합니다. 치수에는 혈관과 신경이 있어 치아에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치조골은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뼈로 치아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치주인대는 치아와 치조골 사이를 연결해줍니다.
충치라고도 불리는 치아 우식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내 입안에 세균이 산다고요?
침에는 좋은 균도 있고 충치를 유발하는 둥근 모양의 구균, 심한 악취를 발생시키는 짧은 막대 모양의 간균, 잇몸에 염증을 발생시키는 꼬불꼬불한 나선균 등 무려 730여 종이나 되는 세균이 살고 있어요. 우리 입안은 세균이 살기 아주 좋은 조건이에요. 세균이 활동하기 좋은 온도와 습도, 음식물 찌꺼기는 세균의 먹이가 돼요.
충치는 왜 생기는 걸까요?
음식을 먹고 나면 치아에 당이 남아요. 충치 세균이 당을 먹어요. 충치 세균이 산을 배출하여 치아를 녹여요. 충치는 4단계로 썩어가요. 건강한 치아는 치아 표면이 깨끗합니다. 충치 1단계는 법랑질만 썩어요. 법랑질의 충치는 아프지 않습니다. 충치 2단계는 상아질까지 썩어요. 차거나 뜨거운 것을 먹을 때 통증을 느낍니다. 충치 3단계는 신경까지 썩어요. 치수까지 썩은 치아는 자극이 없어도 통증을 느낍니다. 충치 4단계는 뿌리까지 썩어요. 뼈까지 썩은 치아는 흔들리고 큰 통증을 느낍니다. 치아우식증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세균들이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이동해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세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입속 세균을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칫솔질이에요. 치면 세균막을 제거해서 세균이 치아에 붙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침을 삼켜서 세균을 줄일 수 있어요. 침은 세균으로부터 치아와 잇몸을 보호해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
칫솔질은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매일 하는 칫솔질의 가장 중요한 도구인 칫솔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나에게 맞는 칫솔 선택하기.
입속 모양은 곡선으로 되어 있고 사람마다 치아의 크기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칫솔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내게 맞는 칫솔 크기는 나의 검지 한 마디나 어금니 2에서 3개 정도의 크기가 적당해요.
3개월마다 칫솔 교체하기.
칫솔의 수명은 사람마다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3개월마다 칫솔을 교체하는 것이 좋아요.
칫솔 교체 시기 그림과 같이 생각해주세요.
난 1월에 교체했으니 4월, 7월, 10월에 바꾸면 되겠네. 더러진 칫솔은 3개월이 안 됐어도 사용하지 말자.
칫솔 보관 방법은?
칫솔에 이물질이나 습기가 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요. 칫솔질이 끝나면 치약이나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은 칫솔은 물기를 제거하고 습기가 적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또 칫솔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첫째, 욕실에 보관할 때는 변기와는 멀리 떨어뜨려 주세요. 둘째, 학교나 사무실에서 보관할 때 서랍 안처럼 통풍이 안 되는 곳은 싫어요. 셋째, 칫솔 머리가 위로 향하게 하고 칫솔끼리도 거리두기를 해줘요.
퀴즈로 알아보는 올바른 칫솔질 방법. OX 퀴즈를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칫솔질은 무조건 하루에 3번 이상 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칫솔질 횟수의 정답은 없어요. 충치나 잇몸병은 세균이 입안에 남은 음식물 찌꺼기를 이용해 생기기 때문에 입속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칫솔질이 어려울 때는 물로 입을 헹군다거나 자일리톨을 씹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렇지만 잠자기 전을 포함해서 하루 2번 이상은 꼭 칫솔질을 해야 해요.
두 번째 문제, 잠자기 전에는 칫솔질을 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잠자기 전 칫솔질 제일 중요해요. 잠을 잘 때는 세균으로부터 치아를 보호하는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세균의 활동이 더 활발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는 세균 수를 줄이는 칫솔질을 반드시 해야 해요.
세 번째 문제, 무조건 음식을 먹은 후 3분 이내 칫솔질을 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음식을 먹은 직후 칫솔질 하는 것이 좋지만 칫솔질을 늦게 해야 하는 식품도 있답니다. 탄산음료, 요구르트처럼 산도가 높은 식품을 먹은 경우에는 30분이 지난 후 이를 닦는 것이 좋아요. 이러한 산성식품을 먹은 직후에 칫솔질을 하면 산으로 약해진 치아 표면이 미세하게 깎여나갈 수 있거든요.
네 번째 문제, 칫솔만으로도 깨끗하게 칫솔질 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하루 한 번은 반드시 아래 그림처럼 치간 칫솔이나 치실을 사용해야 해요. 왜냐하면 치아 사이, 잇몸과 치아 경계 부분에는 칫솔질을 하더라도 치면세균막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치면세균막은 24시간이 지나면 단단하게 굳어져서 칫솔질로 제거하기 어려운 치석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치면세균막이 쌓이지 않도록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꼼꼼하게 입안을 관리해야 해요.
칫솔질은 횟수보다 제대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음식을 먹은 후에 칫솔질을 해야 하지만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잠자기 전을 포함해서 하루에 2번은 꼼꼼히 칫솔질하는 것 잊지 마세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 어떻게 닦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보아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 알아봐요. 먼저 칫솔 선택. 칫솔 크기는 어금니 2개에서 3개를 덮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큰 칫솔을 사용하면 어금니 안쪽까지 칫솔이 닿지 않아서 구석구석 꼼꼼히 닦을 수 없어요. 칫솔모는 너무 부드럽거나 뻣뻣하지 않은 보통의 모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칫솔모가 너무 부드러우면 치면 세균막을 제거하기 어렵고 너무 뻣뻣하면 잇몸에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칫솔질 방법을 배워볼까요? 치약은 불소가 있는 치약을 사용하고 적당량을 칫솔모 사이사이에 스며들도록 짭니다. 먼저 어금니부터 닦아볼게요. 어금니 안쪽 면을 잇몸에서부터 치아 쪽으로 닦아주세요. 어금니 바깥면도 같은 방법으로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닦아주세요. 앞니의 바깥면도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닦아주고 앞니의 안쪽 면은 칫솔을 비스듬히 세워 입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둥글게 쓸어내듯이 닦아주세요. 위아래 모든 치아를 빠짐없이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닦은 후 어금니에 씹는 면을 앞뒤로 짧게 왕복해서 닦아주세요. 칫솔이나 혀 클리너로 혀를 부드럽게 닦아서 입냄새를 유발하는 백태를 제거해주세요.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치실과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사이에 남아있는 치면 세균막을 제거해주세요. 치아를 닦는 순서를 정해두고 한 부위당 5에서 10번 숫자를 세면서 닦으면 빠뜨리는 부위 없이 꼼꼼하게 칫솔질 할 수 있겠죠? 칫솔질을 꼼꼼히 올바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앞에서 우리는 세균이 당분을 분해해 산을 만들고 산에 의해서 충치가 생긴다고 배웠지요. 그러나 모든 음식이 치아에 해롭지는 않아요. 치아에 이로운 음식과 해로운 음식을 알아볼까요? 깜짝 퀴즈입니다. 건강한 치아를 위해 가장 노력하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3명의 친구들의 말풍선을 읽어보고 정답을 찾아봅시다. 정답은 바로 효준입니다. 왜 현수와 동현이는 건강한 치아를 위해 노력하지 못한 것인지 선생님과 함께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과일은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하고 충치 원인이 되는 치면세균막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유, 치즈, 생선, 달걀 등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도 치아를 튼튼하게 합니다. 특히 우유와 치즈 같은 유제품은 세균이 만든 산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세균의 에너지원이 되는 당도가 높은 식품과 입안의 산도를 높이는 산성식품은 치아 건강에 무척 해롭습니다. 특히 탄산음료, 요구르트 등은 입안의 산도를 높이고 당 함유량이 매우 많습니다. 과자, 빵도 당 함유량이 매우 높아 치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아이스크림, 사탕, 초콜릿 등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 끈적끈적한 성분이 치아 표면에 붙어서 충치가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치아에 이로운 단맛은 없을까요? 껌으로 익숙하지만 단맛이 나는 성분인 자일리톨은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자일리톨은 세균이 분해하지 못하는 당이라서 세균의 활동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특히 음식을 먹고 칫솔질을 할 수 없을 때 자일리톨 성분이 있는 껌이나 사탕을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 치아에 이로운 음식은 충분히 섭취하고 치아에 해로운 음식은 피하도록 합니다.